자, 우리 프린트 봐봐. 우리 프린트. 자, 우리 집합 오늘 준 거. 자, 거기 시간 될 때 앞에 좀 읽어보고. 자, 우리 그 3번 보자. 3번. 아, 1번, 1번. 자, 집합이 아닌 거. 자, 집합이 아닌 거 몇 번이에요? 4번이죠. 3보다 조금 큰 수. 야, 조금 큰 거는 좀 애매하잖아. 객관성이 보장이 안 되면 집합이 아닙니다. 그래서 3번, 4번이 답이죠. 집합이 아닌 거는. 나머지는 집합이죠. 그 다음에 뭐 여러분들 2번, 3번, 뭐 4번 다 해보시고, 얘들아 4번 봐, 4번. 유한집합. 자, 유한집합은 몇 번이야? 자, 1번. 5배수는 무한집합이죠. 어? 5, 10, 15, 20. 자, 1번은 무한집합이야. 2번은요. 정 n면체에 존재하는 자연수. 야, 정 n면체는 뭐 있어요? 4면체, 6면체, 8면체, 12면체, 20면체. 그쵸? 이거 외워야 돼? 중등 상식이야. 그쵸? 그래서 2번은 유한집합이죠. 유한집합. 4, 4, 6, 8, 12, 20. 그 다음에 그 3번. 자, 절대값이 5 이상 짝수. 무한집합이죠. 이거 무한이야. 그죠? 엄청 많아요. 4번. 4번은 뭐지? 야, x가 실수래. 얘들아, 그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3이 0인데 이 방정식의 근인데 x가 실수래. 실수. 응? 자, 이 친구의 4분의 d. 4분의 d는 b-의 제곱 빼기 ac죠. 음수죠. 그럼 4분의 d가 음수인 거는 실근이 있어 없어? 실근이 없죠. 따라서 얘는 원소가 0개 없어. 공집합이야. 그래서 공집합. 야, 공집합은 유한집합이죠? 그죠? 공집합은 유한집합이야. 정답이 2번이랑 4번이에요. 5번은 x제곱이 0 이상이 되는 실수 x는 무수히 많죠? 4번은 답이 2번, 4번입니다. 넘겨보세요. 자, 우리 5번 보세요. 옳은 것은? 옳은 것은?
자, 5번 답 몇 번이야? 5번 답. 다 5번이죠? 그죠? 자, 이거 이제 안 할게. 이거는 뭐 다 쉬운 거니까. 자, 넘어갈게요. 자, 우리 다시 그 키핑 교재 어디 보냐면 106페이지 볼게요. 키핑 교재 106페이지. 네, 거기를 볼게요. 키핑 교재. 야, 오늘 처음 어려운데? 그렇다. 오케이. 106페이지. 부분집합. 봐봐. 이제 뭐 할 거냐면 A는 B의 부분집합이다. A는 B의 부분집합. 얘는 A는 집합 B에 포함돼요. A는 집합 B에 포함된다. 뭐 이런 뜻이야. 잘 봐봐. 지금 이게 A가 원소가 얘가 1, 3, 5 이렇게 있어요. A가. 그리고 자, 집합 B가 원소가 1, 2, 3, 4, 5 이렇게 있어. 이렇게. 됐니? 그러면 자, 집합 B가 더 크죠? 집합 B 안에 집합 A가 들어있죠? 그럼 집합 A의 원소는 1, 3, 5가 되고 집합 B는 1, 2, 3, 4, 5잖아. 그래서 자, 벤 다이어그램에 의해서 집합 A는 원소가 1, 3, 5, 집합 B는 1, 2, 3, 4, 5야. 이런 구조, 이런 구조. 그래서 B 안에 A가 퐁당 들어있어야 돼. 전부 다. 전부 다. 그러니까 A의 원소가 전부 다 B에 속해 있으면 A가 B에 포함되는 거야. 그때 A가 B의 부분이야. 부분집합.
A가 B의 부분이다. 부분집합. 이해돼요? 이해돼? 그러니까 A가 B에 들어있는 거야. 우리 그거 알아요? 파리의 연인? 그런 거 알아? 파리의 연인. 응? 박신양. 알아? 박신양? 이동건. 여배우 누구지? 까먹었다. 이동건이 여배우한테 이제 막 박신양이랑 어떤 여배우랑 사귀는데 이동건이 뺏으려고 그 여자한테 딱 손을 잡더니 자기 가슴에 딱 손을 올려요. 뭐랬는지 알아요? 내 안에 너 있다. 딱. 부분집합, 부분집합. 내 안에 너 있어. 감동적이죠. 뭐 그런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B 안에 A 있다. 별로야, 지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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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연구해 올게요. 자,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 뭐냐면 항상 수학은 기호를 약속하잖아. 어? 지금 A가 B에 포함돼요. 이런 기호 있어, 이런 기호. A가 B에 포함된다. 어? A는 B의 부분집합 또는 B가 A를 포함해요. 자, 기호상 뭐야? A. A가 B에 포함된다. 자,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A의 모든 원소가 B에 속해야 돼요. 자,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야. 자, 들었어요? 다시 뭐라고? A의 모든 원소. A의 모든 원소가 B에, 집합 B에 속한다. 속해야 돼. 자, 이때 이 기호가 이 뭐냐면 여러분들 포함하다. 야, 그 알아요? 포함하다 영어로 contain. Contain, 포함하다. 그 contain에서 요 C를 이렇게 구부린 거예요. 진짜. 진짜예요. 뻥친 거 아니에요. 와. 안 믿지? 야, 유튜브 쳐봐. 진짜 contain. Contain을 구부린 거예요. 그죠? 이해돼요? 그래서 아, B가 A를 포함해. 또는 A가 B에 포함돼. 됐죠? 자, 근데 이제 중요한 이제 성질이 있어요. 얘들아. 자, 거기다가 필기하세요. 첫 번째. 성질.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이에요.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다. 자, 약속이에요. 약속. 두 번째, 자기 자신은 자기 자신의 부분집합이다. 자, 그래서 1번은 뭐냐면 공집합은 어떤 집합이 와도 그 집합에 포함돼요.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이다. 그리고 자기 자신은 자기 자신에 포함돼. 그래서 A는 A에 포함돼요. 이렇게. 자기 자신은 자기 자신에 포함돼요. 자기 자신의 부분 집합이다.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 집합이야. 이렇게 돼요. 세 번째, A가 B에 포함된대. 그러면서 B가 C에 포함된대요. 그럼 A가 B에 포함되고 B가 C에 포함돼. 그럼 A가 누구예요? A가 C에 포함되죠? 그래서 결국은 A가 C에 포함되는 거야. 자, 성질은 이거 기억하자. 이거 세 개는. 오케이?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런 게 있죠. 봐봐. 자, A랑 B랑 같대. A랑 B랑 같기 위해서는요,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A가 B에 포함돼야 되고 and B가 A에 포함돼야 돼. 자, 이런 식의 표현 나오면 A랑 B랑 같은 집합이에요. A가 B에 포함되고 B가 A에 포함돼. 서로가 서로를 포함해. 그러면 같은 거야. 이해돼? A가 B에 포함되고 B가 A에 포함돼. 서로가 서로를 포함하면 두 집합이 뭐 한 거야? 같은 거다. 같은 거다. 됐죠? 자, 근데 이제 하나 예시를 들어줄게요. 이게 좀 어려워서 예시를 좀 들어줄게요. 봐봐, 예시. 자, 여러분들 만약에 집합 B가 있어. 집합 B. 자, 집합 B에 원소가 1, 2, 3이래요. 그때 집합 B의 부분집합 누구예요? 집합 B의 부분집합.
일단 원소 0개인 거 공집합. 여러분들 1번에 의해서 무조건 공집합은 B의 부분집합이야. 근데 원소 1개인 거, 원소 1개인 거, 원소 1인 거, 원소 2인 거, 원소 3인 거. 됐죠? 그리고 원소가 2개인 거, 원소가 1, 2인 거, 원소가 2, 3인 거, 원소가 1, 3인 거. 이렇게. 그 다음에 원소가 3개인 거, 원소가 1, 2, 3인 거. 이게 끝이야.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다 쓴 거야. 얘네들이 전부 다 B의 부분집합이에요. 왜? 얘들아, 예를 들어서 얘들아, 요 집합, 요거 B에 포함돼? 포함되죠. 어? 모든 원소가 포함돼야 돼. 모든 원소가 속하면 포함되는 거야. 그쵸? 얘는요? 이 집합은 포함되죠? 야, 2, 3이 다 들어있잖아. 그러니까 이 집합은 집합 B의 부분집합이야. 됐죠? 얘는요? 1, 2, 3이 다 들어있죠? 근데 같아도 괜찮아. 같아도 포함되는 거야. 같아도. 2번에 의해서. 됐습니까? 그런데 봐봐. 얘네들 전부 다 B의 부분집합이야. 8개가. 그런데 얘가 거슬리죠. 이 친구. 얘가 거슬려. 왜? 얘는 지금 뭐야? 얘 B 아니야. B 자체 아니야. 그죠? 얘가 B 그 자체란 말이야. 그래서 얘를 제외하고, 자, 자기 자신을 제외한 나머지 있죠? 자기 자신을 제외한 나머지를 떼와서 이렇게 불러요. 진부분 집합. 진부분. 진부분 집합. 이렇게 불러요. 진짜! 내가 진짜다! 넌 가짜! 이건 아니고 가짜 아니야. <laughs> 미안해, 가짜 아니에요. 진짜인데 얘만 진짜야. 얘는 B니까. 자, 여러분들 그런 느낌이에요. 자기 자신을 제외한 부분집합. 그래서 여러분들, 자, 추가적으로 진부분 집합. 진부분 집합은 뭐예요? 자기 자신을 제외한, 자기 자신을 제외한 부분 집합이다.
그래서 A가 B에 포함되는데 그 A랑 B랑 다르면 돼요. 뭐 이런 느낌이야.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그죠? A가 B에 포함되는데 B랑 달라야 돼. 즉 얘를 제외한 나머지가 진부분 집합. 뭐 이런 느낌이죠. 그죠? 자, 용어는 기억해야 돼. 용어는 저기 3번 별표죠. 자, 106페이지에 5번에 3번 별표 진부분 집합. 그죠? A가 B에 포함되지만 A랑 B랑 다르면 A를 B에 무슨 집합? 진부분 집합. 자, 진부분 딱 별치고 그 다음에 넘겨서 107페이지 보세요. 자, 107페이지에 별표. 107페이지에 별표 딱 치세요. 107페이지에 별표 딱 치고 여기가 중요하거든요. 여기를 좀 볼게요. 자, 오늘 그 시험 문제에서 좀 어려운 부분이 여기야. 자, 뭐 할 거냐면 부분집합의 개수야. 부분집합의 개수. 자, 중요합니다. 요거. 자, 어떤 집합이 있어. 근데 그 집합이 원소가 A1, A2, A3 쭉 가다가 이게 AN이래. 몇 개야? N개죠, N개. 원소가 N개입니다, N개. 이때 이제 물은 게 질문이 뭐야? A의 부분집합, A의 부분집합 개수가 몇 개네요? 자, 결론은 2의 n승가지예요. 왠지 알아? 봐봐, 해볼게. 얘들아, 만약에 원소가 총 3개 있어, 이렇게. 그럼 집합 A의 부분집합. 자, 얘가 집합 A의 부분집합이야. 그럼 여기에 들어갈 때 1, 2, 3 중에서 들어가죠. 왜? 공집합. 원소 1개짜리. 원소 두 개짜리, 원소 세 개짜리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각각의 원소에 대해서 얘를 뽑을까 말까 몇 가지? 두 가지죠. 얘를 2를 뽑을까 말까 두 가지. 3도 뽑을까 말까 두 가지. 이해돼? 다시 얘를 응? 넣을까 말까, 얘를 넣을까 말까, 넣을까 말까. 만약에 들어갈 때 야 1이 들어가. 근데 2, 3이 안 들어가. 그럼 얘인 거죠. 원소 1짜리. 이해돼? 만약에 1을 뽑아, 2를 뽑아, 3을 안 뽑아. 그러면 1인 거야. 부분집합이. 셋 다 뽑아. 그죠? 셋 다 뽑아. 1, 2, 3. 그때 얘인 거죠. 셋 다 안 뽑아. 그러면 공집합이야. 이해돼? 그러면 곱법칙에 의해서 뽑을까 말까, 뽑을까 말까, 뽑을까 말까, 2 곱하기 2 곱하기 2를 해서 얘는 2의 3승인데 이 2는 뭐야? 2는 뽑을까 말까 할 때 그 두 가지를 의미합니다. 뽑을까 말까, 뽑을까 말까. 이 3은 뭐야? 3은 힘들어. <laughs> 원소 개수. <laughs> 원소 개수. 원소의 개수를 의미해요. 잘 봐. 야, 집합 A의 부분 집합이야. 그럼 A1을 뽑을까 말까 두 가지, A2를 뽑을까 말까 두 가지, A3를 잉 가다 말까 뽑을까 말까 두 가지. 몇 개예요? A가 M개 아니야. 그래서 2n승이에요. 이거 이해하셔야 돼요. 이거를 이해 못하면 암기를 해서 풀 수 없습니다. 암기를 하면 다 망해요. 이해하셔야 돼요. 이해하셔야 돼요. 됐죠? 이해했죠, 여러분들? 자, 선생님이 이제 퀴즈네, 퀴즈. 자, 퀴즈를 안 낼게요. 지금 시간 없으니까. <laughs> 자, 문제를 풀게요. 퀴즈 안 낼게요. 퀴즈 안 내고 넘겨봐봐. 자, 여러분들 거기 110페이지 3번. 봐봐. 자, 얘를 먼저 할게요. 자, 3번. 얘들아 보세요. 야, 만약에 얘들아 집합 A가 있어. 근데 원소가 1, 2, 3, 4, 5래. 응? 1번. 집합 A의 부분집합 개수 몇 개예요? 2의 5승 32가 된다. 됐죠? 2번 집합 A의 부분집합이야. 그런데 반드시야. 반드시. 반드시 1, 2를 포함하래. 반드시 1과 2를 포함하래. 어떻게 해야 돼? 자, 이게 A의 부분집합이야. 근데 1, 2를 반드시 포함하래. 그럼 미리 1, 2를 집어넣어. 1, 2를 집어넣고 지워. 지워. 그런 다음에 자, 3, 4, 5에 대해서 뽑을까 말까, 뽑을까 말까, 뽑을까 말까. 2의 몇 승? 3승. 몇 가지? 8가지 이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3번. 봐봐. 자, A의 부분집합이야. A의 부분집합인데 이번에는 자, 1을 미포함. 1 미포함이래. 1을 자, 미포함하고 그 다음에 2, 3을 포함하래. 2, 3을 반드시 포함하래. 어떻게 해야 돼? 자, 봐봐. 이게 A의 부분집합이야. 그런데 1을 미포함해 1 지워. 1 미포함. 근데 2, 3 포함하래? 그럼 2, 3을 미리 집어넣어. 미리 2, 3 집어넣어. 그 다음에 지워. 이렇게. 남아있는 4, 5 가지고 뽑을까 말까 뽑을까 말까 2의 제곱이다. 몇 가지? 4가지. 이렇게 한다. 이렇게. 전부 다. 전부 다 이렇게 한다. 오케이? 자, 이제 문제 풀어볼게요. 자, 이게 그 뒤쪽에 공식이 있는데 그거 외우는 게 아니라, 자, 이렇게 푸는 거야. 경우의 수로. 자, 볼게요. 지금 이 A가 1, A, B, C, D, E잖아. 근데 B의 원소를 모두 포함하는 A의 부분집합이야. 다시 이게 A의 부분집합인데 B의 원소 C, D를 반드시 포함하래. 그럼 미리 집어넣어. C랑 D를 미리 집어넣고 C랑 D를 지우세요. 남아있는 3개 가지고 뽑을까 말까 뽑을까 말까 뽑을까 말까 2의 3승. 이게 답이에요. 8. 자, 경우의 수야. 경우의 수. 그 다음에 거기 몇 번? 4번. 4번. 자, 전체 집합 1, 2, 3, 4, 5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A가 1, 2. A가 B에 포함된대. 그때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 B의 개수. 얘들아, 전체 집합은 다시 말 그대로 전체야. 이 전체 안에서 지금 A랑 B랑 있는 거야. 그때 A가 B에 포함된대. 그때 뭘 물었어? B의 부분집합? 자, 문제에서는 B의 부분집합 개수. 몇 개죠? 얘들아, B 안에 무조건 A의 원소가 다 들어가야 되겠지. 그죠? 그럼 A가 B에 포함돼야 돼. 그럼 A의 모든 원소가 B에 속해야 돼. 그죠? 미리 집어넣고 1, 2를 지우세요. 그 다음에 3, 4, 5에 대해서 2의 몇 승이야? 3승이죠. 됐죠? 뽑을까 말까, 뽑을까 말까, 뽑을까 말까. 2의 3승. 자, 그런 느낌으로. 그런 느낌으로. 자, 넘겨보세요. 자, 6번 풀지 마. 6번은 조합을 배워야 되는데 6번 풀지 마세요. 6번은 그 공수 1에서 조합을 배워야 돼요. 아, 조합 안 배웠으니까 6번 세모 치고, 자, 5번. 자, 5번 볼게요. 5번. 자, 5번 풀어보세요. 얘들아. 5번. 어이, 뭐야 이거. 아이씨.